오! 오!
몇 가지 질문을 통해서 이곳을 채워볼게요.
네, 준비됐습니다.
제일 좋아하는 색깔은요?
저는 파란색 계열을 좋아하긴 하는데 검정색도 좋아하고
블루로 방을 꾸며드릴게요. 중세의 촛불 아래 책장이 있는 방이 좋으세요?
조금 더 중세적인 게 취향이네요.
당신은 어떤 물건을 고를 건가요?
에이스토 밤하늘을 담으니 없어? 잠깐만, 에이스토 밤하늘을 담으니 없어는 무슨 말일까?
네, 신비로운 밤하늘처럼 오래 기억될 이야. 좋아하는 동물은 뭔가요?
고양이! 어? 이?
이 드래곤으로도 멋진 분위기를 만들 수 있지요. 마이룸을 채울게요. 당신만의 이야기로 완성했어요.
아니야, 아니야!
이 모습 마음에 들길 바라요.
아니야! 개구려! 염색이 아쉬웠다면 바꿔봐라. 검은색 한 방울 떨어진 코코넛색. 아, 별론데. 초등학교 바닥! 좋다. 진짜 우리 학교임. 누가 봐도 이쁘다 할 만한 색감과 패턴. 진짜 AI 발전 멀었다. 삼성 이재용 회장님의 커튼색. 삼성 재용햄은 이런 걸 쓰는구나. 바로 카피해. 아, 아직 배치까지는 못하나봐요. 확장이랑 이런 거는. 대충 요런 느낌. 어때요? 제 MZ한 방.